잠언 일 장 지혜로 움직이는 인생의 초대장. 잠언 일 장은 성경 구약에 속한 지혜 문학의 고전 중 하나로 인생의 지혜와 가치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력을 담고 있다. 이 장은 그 첫 번째로 성경의 지혜 서적 중 하나인 잠언의 문장들을 담고 있으며 인간의 행동과 성격에 관한 교훈적인 말씀들을 전하고 있다. 잠언 일 장은 우리에게 지혜와 지적 성장을 위한 마음가짐과 방향을 제시한다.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주님을 경외하고 지혜를 구하는 것이 지식의 출발점이라는 것이다. 이러한 마음가짐은 우리가 일상적인 문제에 부딪혔을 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다. 지혜는 힘이 될 뿐만 아니라 인간의 성장과 발전, 행복을 이루는 가장 필수적인 자산이다. 잠언 일 장의 메시지에 따르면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예리한 통찰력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. 그리고 이를 위해 항상 겸손하고 타인의 충고를 경청해야 한다. 인생의 여정에서는 시련과 어려움이 빼어나지 않을 것이다. 하지만 우리는 잠언 일 장에 담긴 지혜로서 이를 이겨낼 수 있다. 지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인내와 견뎌내기 위한 힘을 부여한다. 마지막으로 잠언 일 장은 우리에게 선의와 도덕적인 행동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준다.